마늘만 매일 먹으면 건강해진다던데? 계단 몇 캔만 올라가도 숨이 차. 나이 때문인가 했는데겨.
어르신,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가 신장이 조용히 약해지고 있어요.
최근에 식습관은 멀쩡해 보이는데도 이상하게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예를 들어 잠을 충분히 잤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여전히 피곤하고 오후가 되면 발이 조금 붓는 느낌이 들어 신발이 꽉 끼고 밤에는 두세 번씩 화장실에 가기 위해 깨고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차는 경우 말입니다. 어떤 분들은 허리 쪽이 묵직하고 뻐근해서 오래 앉아 있어서 생긴 근육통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검사해보면 근육이나 뼈 문제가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증상을 나이 때문이라거나 식습관이 불규칙해서 그렇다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놀랐던 건 대부분의 분들이 나는 잘 먹고 있다, 심지어 매일 마늘을 먹어서 마늘이 신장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며 병을 예방한다고 믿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렇게 매일 마늘을 챙겨 먹던 분들 중에서 신장에 문제가 나타나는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사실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내고 싶은 이유는 제가 진료를 하면서 수년 동안 반복해서 보아온 한 가지 걱정에서 시작됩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와 같은 존재입니다. 이 필터가 약해지기 시작하면 그 안을 지나는 모든 것들이 점점 더 무겁고 부담스럽게 됩니다. 위험한 점은 대부분의 환자들이 신장이 꽤 약해진 뒤에야 문제를 알아차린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미 혈액투석이 필요할 정도로 악화되거나 오랜 기간 입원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서야 비로소 알게 됩니다. 더 무서운 점은 신장 손상이 대개 조용히, 통증 없이, 눈에 띄지 않게 진행되기 때문에 거의 모든 사람들이 늦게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가장 고민하게 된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제가 많은 환자들에서 공통적으로 발견한 점, 바로 그들이 모두 마늘을 좋다고 믿고 매일 먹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면 마늘이라는 아주 좋은 식재료, 아니 정말로 훌륭한 식품이 왜 건강에, 특히 신장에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또 한국에서 매우 흔하게 먹는 음식 가운데 마늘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삼 가지 식품, 많은 사람들이 저지르는 사 가지 큰 실수, 그리고 심장, 혈압, 신장을 지키면서 마늘을 먹는 올바른 방법까지 알게 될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만약 건강, 특히 신장 건강에 관심이 있다면 채널을 구독해 두세요. 중요한 주제를 놓치지 않게 될 겁니다. 그리고 혹시 부산, 서울, 인천 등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또한 마늘과 신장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다면 댓글에 일 번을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요청에 맞춰 더 자세한 영상도 고려해 보겠습니다. 저는 유호진입니다. 삼십 년 넘게 진료해온 전문의이며 현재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중년과 노년층 환자들을 진료해오면서 정말 많은 신장 기능 저하 사례를 보아왔는데 식습관을 되짚어보면 생각하게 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었습니다. 바로 상당수의 환자들이 마늘을 매우 많이 먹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물론 마늘이 문제의 주범은 아닙니다. 이 점은 오해가 없도록 처음부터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늘은 본래 의학적 가치가 아주 높고 연구도 많이 되어 있으며 여러 가지 귀중한 효능을 가진 식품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마늘을 어떻게 먹느냐, 그리고 특히 한국 사람들이 마늘과 함께 즐겨 먹는 몇 가지 음식에 숨어 있습니다. 예전에 한 고령의 환자를 진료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매일 마늘생으로 세 쪽씩 꼭 챙겨 먹는다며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하면 심장병을 예방하고 혈관을 넓히고 신장을 튼튼하게 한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검사 결과를 보니 일 년 전보다 신장 기능이 꽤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또 다른 환자분은 아침마다 운동 전에 마늘 두 쪽과 블랙커피 한 잔을 먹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유를 알 수 없는 속쓰림과 오후 내내 이어지는 피로감으로 힘들어하고 계셨습니다. 아침에 무엇을 드시는지 여쭤봤을 때도 역시 대부분의 사람들과 같은 대답이었습니다. 바로 마늘 두 쪽과 블랙커피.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이미 문제의 원인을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꼭 전하고 싶었던 이유는 많은 한국 분들이 마늘을 매일 먹는 건 무조건 좋다고 믿기 때문에 익숙하게 먹는 몇 가지 음식 조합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전혀 의심하지 않는다는 점 때문입니다. 어떤 음식들은 몸에 좋다고 믿고 먹지만 마늘과 함께 섞였을 때 조용히 신장을 힘들게 하는 숨은 반응을 만들어냅니다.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수백 명의 환자의 건강 데이터를 살펴보면 너무나도 명확하게 반복되는 하나의 패턴이 있었습니다. 마늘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 음식들도 원래 나쁜 음식이 아닙니다. 그러나 같이 먹었을 때 그것들이 신장에 이중 부담, double burden을 주게 되고 특히 나이가 든 사람들의 몸은 이 부담을 오래 견디기 어렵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매일 마늘을 먹으면서도 무심코 저지르는 가장 흔한 실수들이 무엇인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신장은 절대 바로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 조용히 아무 말 없이 버티고 또 버티다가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때서야 문제가 드러난다. 그리고 우리의 역할은 너무 늦기 전에 신장을 지키는 것입니다. 제가 수년 동안 진료해온 환자들의 목록을 다시 들여다보면 이상할 만큼 비슷한 이야기들이 계속 반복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몇 년 전에 진료했던 김씨 아저씨 한 분은 지금도 제 기억에 깊이 남아 있습니다. 그분은 겉보기에도 건강해 보였고 목소리도 힘있었으며 웃음도 아주 인자한 분이었습니다. 식습관을 물어보니 거의 매일 마늘을 먹는다고, 심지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신장이 튼튼해진다고 믿어서 마늘을 하루에 다섯, 여섯 쪽씩 생으로 씹어 먹는다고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마치 집안에서 대대로 내려오는 장수 비결을 전하는 듯한 자랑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를 보니 그의 신장 수치는 이미 사구체 여과율이 상당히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분이 가장 놀랐던 점은 자신에게 아무런 심각한 증상이 없었다는 것, 그리고 본인이 아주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또 다른 사례는 박씨 아주머니였습니다. 아침마다 가벼운 복통을 자주 느끼는 분이었죠. 그분은 소화를 돕는다고 믿어서 아침 식사 전 빈속에 마늘을 생으로 먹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빈속에 마늘을 먹으면 위 점막이 아주 쉽게 알리신 알친이라는 생마늘 속의 강한 성분에 자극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분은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배가 약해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오랜 시간 반복된 자극 때문에 위의 손상이 누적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위가 염증을 일으키면 영양소 흡수와 대사 과정도 어긋나게 되고 그 결과 신장은 더 많은 노폐물을 걸러야 하며 그만큼 부담을 지게 됩니다. 제가 가장 먼저 모든 분들께 이해시키고 싶은 거는 빈속에 마늘을 먹는 거는 전혀 좋지 않다는 점입니다. 마늘이 아무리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어도 그 매운맛과 뜨거운 성질은 매우 강합니다. 다른 음식이 완충 역할을 해주지 못할 때 마늘은 마치 뜨거운 물줄기가 얇은 흙층을 그대로 때리듯 위에 직접적인 자극을 줍니다. 위는 자극을 받으며 위산을 더 많이 분비하고 그 결과 속 쓰림, 더부룩함이 생기고 이것이 오래 지속되면 염증과 궤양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매우 큽니다. 위가 손상되기 시작하면 그 과정에서 생긴 염증 물질과 노폐물을 신장이 더 많이 처리해야 하므로 신장에는 또 하나의 부담이 생기게 됩니다. 제가 한국 분들 사이에서 매우 흔하게 발견한 또 한 가지 실수는 마늘을 하루에 너무 많이 먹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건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지만 인체는 그렇게 단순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마늘에는 강한 생리활성 물질이 많기 때문에 과하게 먹으면 장이 반응하여 설사, 복부 팽만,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설사가 생기면 체내 수분이 빠져나가고 전해질 균형이 깨진다는 것입니다. 체내 수분이 줄어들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도 함께 감소하고 결국 신장은 더 어려운 환경에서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마늘은 적당량만 먹고 절대 보약처럼 많이 먹으면 더 좋다는 생각을 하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나이가 있는 분들 중에는 마늘주 마늘을 담근 술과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믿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는 최 씨라는 환자를 만난 적이 있는데 그분은 일 년 넘게 매일 저녁마다 소주에 마늘을 담근 술을 작은 잔으로 한 잔씩 마셨습니다. 친구가 알려준 민간요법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검사해보니 간 수치가 확연히 올라 있었고 신장 기능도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문제는 마늘 자체가 아니라 원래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는 술에 마늘이라는 강한 성분이 더해지면서 이중 부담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분이 자신이 믿었던 건강 습관이 오히려 몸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놀란 표정을 저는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서 확인한 실수는 마늘을 너무 매운 음식과 함께 먹는 습관입니다. 한국 음식은 고추장, 고춧가루의 매운맛이 특징적입니다. 매운 김치찌개 한 그릇, 불닭 한 접시, 혹은 그냥 평범한 매운 라면에 마늘을 많이 넣게 되면 위에 극도로 강한 자극이 가해집니다. 마늘의 뜨거운 성질과 고추의 매운 성질이 합쳐지면 위 점막은 훨씬 더 강하게 손상되고 그 결과 위산 역류, 속쓰림, 심하면 일시적인 혈압 상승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소화기가 이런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게 되면 전체적인 대사 균형이 흔들리고 그 부담은 결국 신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신장은 체내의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잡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가벼운 속쓰림이나 복통 정도는 금방 지나가는 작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런 자극이 하루 이틀이 아닌 날마다 몇 달씩 반복되면 전신 건강이 점점 약해지고 특히 신장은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환자들에게 신장은 아주 참을성이 많은 친구라고 말합니다. 바로 불평하지 않고 오래 버티다가 정말 한계에 다다랐을 때에서야 문제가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뒤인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이 네 가지 실수에 대해 설명하면은 많은 환자들은 자신이 오랫동안 이런 습관을 유지했다는 사실에 아쉬워하며 한숨을 쉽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책이 아니라 알았으니 이제부터 바꾸면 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야기의 절반일 뿐입니다. 우리가 이 네 가지 실수를 피한다 해도 한국 사람들이 마늘과 함께 거의 매일 먹는 아주 익숙한 식품 세 가지가 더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신장에 부담을 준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 세 가지 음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그 조합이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신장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마늘을 먹을 때 흔히 겪는 네 가지 실수에 대해 설명하면, 많은 분들은 그 습관들만 고치면 신장을 충분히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저는 나이가 있는 환자들의 식사일지를 다시 살펴보며 많은 생각을 하게 된 또 한 가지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꽤 건강하게, 심지어는 매우 영양을 신경 쓰며 식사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아침에는 우유를 마시고, 점심에는 미역국을 먹고, 오후에는 정신을 맑게 하기 위해 커피를 한 잔 마시는 식이요법이었습니다. 이런 습관들은 얼핏 보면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마늘, 특히 생마늘과 함께 할 때는 많은 사람이 알지 못하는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치 각각은 좋은 음식인데 서로 조합되면 예상치 못한 신장 부담이 생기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 아침, 앞서 언급했던 박씨 아주머니의 식사 기록을 보다가 흥미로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아주머니는 빈속에 생마늘 두 쪽을 먹은 뒤 따뜻한 우유 한 컵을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면역력을 높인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주머니는 생마늘의 알리신이 우유 속에 많은 단백질과 결합하면서 위가 더 강하게 수축해야 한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런 조합은 장내가스를 증가시키고 더부룩함, 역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장이 무리하게 일하면 신장이 걸러야 하는 노폐물도 함께 증가합니다. 젊은 사람이라면 신장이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스러운 노화로 신장 기능이 줄어드는 오십 대 이후의 사람들에게는 이것은 마치 오래된 기계를 매일 고속으로 돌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건강하게 먹고 있다라고 느끼면서도 몸이 묵직하고 피곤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인에게 매우 익숙한 또 하나의 습관은 식후 혹은 아침에 가벼운 음식을 먹으면서 커피를 바로 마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 씨라는 환자를 기억합니다. 그는 매일 출근 전 피를 깨끗하게 한다는 이유로 마늘을 먹고 그 직후에 진한 블랙커피를 마셨습니다. 커피는 정신을 깨우고 마늘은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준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 그는 위식도 역류와 철분 흡수 장애 증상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커피는 산성도와 카페인 함량이 높아 위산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여기에 생마늘까지 더하면 자극이 두 배로 커지는 셈입니다. 이는 단순히 속쓰림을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산성 환경이 강화되면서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철분이 부족해지면 혈액 내 산소 운반 능력이 떨어지고 그 보상을 위해 심장은 더 빠르게 일해야 합니다. 신장 또한 체액 균형을 맞추기 위해 추가적인 부담을 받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냥 잠 깨려고 마시는 커피라고 생각하지만 이 조합이 매일매일 몸을 조금씩 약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음식은 미역국입니다. 미역국은 한국인의 삶과 깊이 연결된 음식으로 생일에도 먹고 집밥의 따뜻함을 대표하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마늘을 넣어야 더 깊은 맛이 난다고 생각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위가 약하거나 신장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미역에는 칼슘과 요오드 같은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그런데 미역과 마늘을 오랫동안 끓이면 일부 미네랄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 마늘의 강한 향이 미역 특유의 향과 섞이며 위가 더 무겁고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저는 건강을 위해 먹은 미역국 한 그릇 이후에 오히려 더부룩함이나 소화장애를 호소하는 환자를 많이 보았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환자들이 마늘이 원인일 수 있다는 사실을 전혀 떠올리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몸에 좋으라고 넣은 건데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 음식, 우유, 커피, 미역국의 공통점은 모두 올바르게 섭취하면 건강에 이롭다는 것입니다. 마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각각의 음식만을 따로 평가하지 않고 그 음식들이 어떻게 서로 상호작용하는지를 기준으로 반응합니다. 타이밍이 잘못되거나 조합이 맞지 않으면 좋은 음식도 신장에게는 불필요한 부담이 됩니다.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리면 많은 환자들이 설마 커피랑 마늘이 그런 영향을 준다고요? 라고 믿기 어려워합니다. 그러나 습관을 바꾸고 몇 주만 지나면 더부룩함, 피로감, 허리의 묵직함 같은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올바른 방법, 즉 마늘을 어떻게 먹어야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그 효능을 온전히 얻을 수 있는지, 또 한국인들이 일상 식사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조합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부분이야말로 마늘이 자연이 준 선물이 되느냐 아니면 숨은 부담이 되느냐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마늘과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음식과 그 이유, 그리고 그것들이 어떻게 신장에 조용한 부담을 줄 수 있는지 설명하면 많은 분들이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십니다. 그럼 마늘은 어떻게 먹는 게 맞나요? 마늘이 정말 몸에 좋은 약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는 이 질문을 들을 때마다 정말 반갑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단순히 실수를 피하는 것만이 아니라 마늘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법을 배우고 싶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마늘은 결코 문제의 원인이 아닙니다. 오히려 의학 연구에서 마늘은 항염작용, 면역력 강화, 심혈관 보호, 혈액순환 개선, 나쁜 콜레스테롤 감소, 심지어 뇌의 건강 지원까지 수많은 좋은 효과를 가진 식품으로 매우 높게 평가됩니다. 문제는 단지 사용하는 방법과 타이밍에 있을 뿐입니다. 먼저 마늘은 자연이 준 천연 약초와 같습니다. 올바르게 사용하면 몸을 여러 질병으로부터 보호해주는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한 약초일수록 제대로 알고 섭취해야 한다는 점도 같습니다.
마늘의 가장 뚜렷한 장점 중 하나는 심혈관 보호 효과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마늘의 주요 성분인 알리신이 혈관을 확장하고 혈관벽의 부담을 줄이며 혈압 조절을 돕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꾸준히 마늘을 먹으면 몸이 한결 가벼워진 것 같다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마늘의 강한 항염 항균 효과는 계절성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되며 특히 노년층에게 큰 힘이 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마늘이 비타민 비일과 함께 섭취될 때 피로 감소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마늘 섭취 방법을 바꾸고 식단을 좀 더 균형 있게 만든 뒤 하루 에너지가 눈에 띄게 달라졌다고 말한 환자를 여럿 보았습니다. 그 환자들 가운데 한 분은 전에는 간단한 동작만 해도 금방 지쳤는데 이제는 훨씬 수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마늘이 비타민 비일의 에너지 대사 기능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좋은 효과들을 최대한 얻기 위해서는 마늘이 어떤 음식과 함께할 때 가장 좋으냐를 알아야 합니다. 오랜 임상 경험을 돌이켜보면 마늘과 특히 잘 어울리는 황금 조합이 세 가지 있습니다. 맛도 좋아지고 몸도 훨씬 균형 있게 반응합니다. 첫 번째 황금 조합은 마늘과 돼지고기입니다. 한국 가정에서는 돼지고기 수육이나 삼겹살이 매우 익숙한 메뉴인데 여기에 구운 마늘이나 익힌 마늘을 함께 먹으면 맛이 더 풍성해집니다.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거는 돼지고기가 비타민 비일이 풍부하다는 사실입니다. 마늘의 성분이 비타민 비일의 흡수와 활용을 촉진하기 때문에 피로가 쉽게 누적되는 중노년층에게 매우 유익한 조합입니다. 집중력 향상과 피로 회복에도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조합은 마늘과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기름진 생선입니다. 이 생선들은 오메가삼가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보호하는 데 탁월합니다. 여기에 마늘, 특히 익힌 마늘이나 구운 마늘이 더해지면 심장과 신장 보호 효과가 배 이상으로 강해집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주 일, 이 회는 붉은 고기 대신 생선과 마늘을 함께 먹도록 권합니다. 훨씬 속도 편하고 신장에 가는 부담도 줄어듭니다. 게다가 마늘이 생선 특유의 비린내를 잡아줘서 생선을 잘 먹지 않던 분들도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조합은 마늘과 토마토 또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이 조합은 특히 피부, 심장, 뇌 건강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훌륭합니다. 토마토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이 풍부한데 마늘과 함께 먹으면 그 흡수율이 크게 올라갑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은 마늘 속의 활성 성분들을 더 잘 녹여 체내 이용률을 높여줍니다. 간단한 토마토 마늘 샐러드 혹은 마늘 올리브 오일 파스타는 중장년층에게 매우 좋은 일상식이 될 수 있습니다. 식품조합 외에도 한국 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원칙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 생마늘을 먹을 때는 잘게 다지거나 으깬 뒤 약 십 분 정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에서 알리신이 가장 잘 생성됩니다.
하지만 속이 약하다면 생마늘보다는 익힌 마늘이나 흡수율과 항산화 성분이 높은 흑마늘이 훨씬 안전합니다. 흑마늘은 자극이 적고 오십 대 이상 또는 소화가 약한 분들에게 특히 잘 맞습니다. 둘째, 마늘을 너무 늦은 저녁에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밤에 마늘을 먹으면 해독에 좋다고 믿는 분도 있지만 실제로는 속이 뜨거워지거나 가스가 차고 얕은 잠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늘은 점심이나 이른 저녁에 먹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셋째, 양을 꼭 지켜야 합니다. 마늘은 좋지만 많이 먹으면 더 좋다는 개념은 잘못입니다. 일반 성인은 하루 생마늘 일 쪽, 익힌 마늘 일, 이 쪽이면 충분합니다. 그 이상은 몸이 필요 이상으로 강한 성분을 처리해야 하므로 부담이 됩니다. 이 원칙을 환자들이 실천하면 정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납니다. 어떤 분은 속 더부룩함이 줄어들고, 또 어떤 분은 혈압이 안정되고, 또 어떤 분은 잠이 깊어지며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합니다. 작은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몸은 매우 긍정적으로 반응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신장, 혈압 혹은 중장년층에게 좋은 음식 조합에 대해 더 깊이 다룬 영상을 원하신다면 댓글로 일 번을 남겨주세요. 시간 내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아직도 오해하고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건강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